안녕하세요. 카르마타로의 타로마스터 베카입니다. 오늘은 A 또는 B 선택의 타로를 리딩해 드리려고 해요. 인생을 살다 보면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가 많잖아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란 말이 있듯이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란 흐름도 다르게 흘러가게 돼 있는데요. 지금 내가 어떤 선택을 하면 조금이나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 머릿속에 고민이 되시는 부분을 A 또는 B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하는지 머릿속에 그려보시길 바래요. 예를 들어서 직업이나 학업이나 사업, 인간관계에서 둘 중에 선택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 A와 B를 정하시고 리딩을 들어주시면 되고요. 앞에 4개의 카드 파일 중에 눈길이 가는 카드나 마음에 와닿는 카드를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타로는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디테일하게는 안 맞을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서 가볍고 편안한 마음으로 리딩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카드 고를 시간 드릴게요.
리딩 순서 알려드릴게요. 2번, 1번, 3번, 4번. 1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1번 분들, 현재 1번 분들의 상황에 대한 메시지로는 자신감 자체가 성공의 열쇠라는 키워드를 가진 카드가 나왔는데요. 1번 분들은 확실히 현재 상황을 봤을 때도 두 가지 고민을 하고 계신 걸로 보여져요. 이렇게 해야 하나 저렇게 해야 하는가 하는 고민하는 모습이 보이시는데요. 그래도 그 두 개를 적절하게 이리저리 이리 섞었다 저리 섞었다 하시면서 잘 유지하고 계신 모습이 보이는데요. 1번 분들은 성격 자체가 조금 우유부단한 부분이 있어서 둘 중 한 가지를 선택하시기가 너무 힘드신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좀 선택장애를 가지고 계신 모습도 보이는데요. 항상 무언가를 하실 때 좀 긍정적인 편이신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조금 답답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는 모습이세요. 1번 분들은 뭔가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 1번 분들은 좀 이성적인 면보다는 감성이 풍부하셔가지고 이쪽을 선택하려니 다른 게 상처받을 것 같고 이래저래 혼란스러운 모습이 마음속으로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둘 다 함께 끌고 가고 싶지만 다른 상황이 상황인지라 하나를 선택하긴 해야겠고 좀 너무 복잡하신 것 같아요. 1번 분들이 보시기에는 둘 다 비전이 있어 보이고 희망이 있어 보이는데 두 개를 함께 가지고 가기에는 1번 분들이 좀 감당이 불감당이시고 이제까지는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좀 잘 조율을 하면서 잘 끌고 오긴 왔지만 지금은 조금은 딜레마에 빠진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그럼 1번 분들이 생각하시는 A 부분을 선택하셨을 때 과정과 결과, 그리고 B 부분을 선택하셨을 때 과정과 결과인데요. 1번 분들은 무언가 선택을 할 때 선택의 기준은 본인의 주관대로 선택하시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선택을 해 주었으면 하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모습이 보여요. 하지만 선택이란 자기 자신이 했을 때 후회가 없다는 거 다들 아시죠? 다른 사람의 의견들은 참고만 하시고 그 의견들을 모아서 이렇게 대조해 보시고 진정 1번 분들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결정은 본인이 하셔야 해요. 그럼 A를 선택했을 때 과정과 결과는 A를 선택했을 때 과정은 너무 순탄할 것 같아요. 1번 분들이 A라는 문제에 대해서 확고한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정하고 또 정해진 매뉴얼대로 앞으로 나아간다면 나아가는 과정에 있어서도 좀 힘든 과정은 아닌 것 같다고 보여져요. 앞에서 안내하는 안내자도 있고 그 길을 또 밝게 비춰주는 운도 있어서 그 길을 계속 나아가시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1번 분들이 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다시 태어난다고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다시 태어난다는 거는 1번 분들이 삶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면서 좀 전보다는 좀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를 의미를 하거든요. 그럼 B를 선택했을 때는 처음 나아가는 과정에서 새로운 것을 시작한다는 것은 좀 마음이 설레고 새로운 것에 대한 막 기대와 감동으로 가득 차서 감성적으로는 풍부할지 모르겠지만 처음 시작을 한다는 것은 좀 더 많은 과정을 거쳐야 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가까운 결말에서는 좀 이렇게 경쟁 속에서 무언가를 쟁취하기 위해서 조금 고군분투해야 한다고 보여져요. 결과적으로 확실하게 얻는 것이 없고 이 도토리 하나를 쟁취하기 위해서 좀 에너지를 낭비하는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그러면서 좀 정신적으로 스스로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건지 또다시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고민에 빠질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저의 개인적인 소견으로 봤을 때 A와 B 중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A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럼 A를 선택했을 때 1번 분들에게 오는 행운으로는 1번 분들은 충분히 1번 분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용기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1번 분들 곁에 있는 사람들이 1번 분들을 도와서 성공과 만족을 찾을 거라고 행운의 조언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1번 분들은 스스로를 정글의 왕이나 여왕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1번 분들이 해야 할 몫을 해 나가셔야 한다고 이제 상황의 메시지 카드에서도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를 좀 자랑스러워하고 다른 사람에게 기대려 하지 말고 스스로 좀 일어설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있으시기 때문에 자신을 믿고 어떤 일이든 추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번 분들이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스스로 자신에게 묻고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셔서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저는 바랄게요. 1번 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저는 응원드리면서 1번 분들 오늘의 제 리딩이 조금이나마 1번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2번 분들 현재 2번 분들의 상황의 메시지로는 행운은 2번 분들을 향해 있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2번 분들의 현재 성향은 좀 순리대로 흘러가겠지. 내 한 걸음 한 걸음에는 다 이유가 있겠지. 나의 상황에 대한 것은 이 또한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하시면서 좀 긍정적인 마인드가 정말 하이 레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실 것 같아요. 세상 이치는 좀 공평해 하시면서 쉴 때가 있으면 또 바쁠 때도 있겠지 하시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계시는 2번 분들의 현재 상황을 봤을 때 정말 그동안은 좀 에너지를 충전하시는 시기를 가지시다가 이제는 정말 좀 바쁜 일상을 보내고 계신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일적으로나 어느 면에서 좀 바쁘게 움직이고 또한 어디론가 이동을 해야 하는 이동수도 카드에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 이번 분들의 생각이나 이제 속마음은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 새로운 미래에 대해 좀 완전한 새로운 비전을 생각하고 있으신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럼으로써 이렇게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좀 과거는 완전히 좀 탈피해버리고 무언가 확고한 확신이 현재 2번 분들의 마음속에서 읽혀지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 현재 2번 분들이 생각하시는 A 플랜과 B 플랜 중 무엇을 선택하면 좋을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2번 분들의 이제 선택의 기준을 봤을 때 2번 분들은 좀 현실을 직시하는 것을 좀 기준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실 것 같아요. 일단은 금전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득과 실을 확실히 따지시는 기준을 가지고 계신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럼 A를 선택했을 때 가정으로는 지금 현재 이번 분들의 생각과 비슷하게 흘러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A 부분에 대한 그냥 정확한 정보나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이번 분들이 운만 믿고 무턱대고 발을 디디게 된다면 조금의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부분이 느껴지는데요. 현실적인 부분을 추구하시는 이번 분들에게는 이 결과는 모 아니면 도가 될 수 있는 모습이세요. 대박이 나면 완전 대박인데 반면에 완전 쪽박이 될 수도 있어 보여요. 좀 리스크나 데미지가 크게 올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그런 B를 선택했을 때 가정으로 봤을 때는 좀 모험보다는 유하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세요. 큰 욕심 안 부리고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위험성보다는 좀 안정성을 유지해 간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좀 가정을 중시하면서 좀 정직하게 하나하나 쌓아 올린다는 의미로도 보여지는데요. 그럼 B 문제의 결과로는 100% 성과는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90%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져요. 이런 상태를 꾸준히 밟고 올라가시다 보면은 가까운 결과에는 만족은 못하겠지만 100% 만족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100%에 도달할 수 있다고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좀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울타리가 생김으로써 리스크는 좀 안 겪어도 된다고 B플랜을 선택했을 때는 보여지거든요. 그럼 저에게 만약 무엇을 선택하시겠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굵고 짧은 것보다는 길고 가늘게 가고 싶은 사람이기에 저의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좀 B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럼 B를 선택했을 때 행운의 조언의 메시지로는 좀 삶을 슬기롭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2번 분들에게 있으니까 그 지혜를 잘 활용하셔서 현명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행운의 조언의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으니까요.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 좀 변화의 흐름에 대한 새로운 좀 지식을 습득하고 공부하시면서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선택이란 본인 자신이 해야 후회가 없기 때문에 잘 참고하셔서 현명한 선택으로 인해서 더 풍요로운 삶 살아가시길 저는 항상 응원드릴게요. 이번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리딩이 이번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현재 3번 분들의 현재 상황에 달에서 알려주는 메시지로는 무언가의 문제에 대해서 결말이 다가오고 있고 그것이 불타오를 수 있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한마디로 불같은 절정이 다가온다고 전달하고 있는데요. 3번 분들의 이렇게 성향으로 봤을 때 3번 분들은 항상 하고 싶은 것은 다 해야 하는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할 말은 또 다 해야 하고, 그런데 그 말들이 또 틀린 말이 아니에요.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하셔서 아닌 것은 아니라고 표출해야 하고, 또 맞는 것은 맞다고 또 칭찬을 해주는 그런 스타일의 분들이시거든요. 게다가 주위에서 또 인기도 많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3번 분들의 가치관이나 생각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3번 분들의 현재 상황을 봤을 때도 뭔가 새로운 기회가 들어옴으로써 거기에 대해 시작할지 말지에 결정권을 쥐고 계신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시작을 하긴 해야 하는 상황인데 그 분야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나 지식이 없는 상태로 보여져요. 그럼 3번 분들의 생각이나 마음으로 하고 싶은 원하는 그런 마음은 좀 마음으로는 하고 싶은 마음은 진짜 이 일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라 몸이 따라주지 않는 상황이라서 3번 분들이 고민이 많이 되시는 부분으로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좀 몸부터 추스리고 시작을 해야 되나, 그러면 그때는 늦을 것 같고 지금이 기회인 것 같긴 같은데 마음이나 머릿속이 좀 굉장히 복잡한 모습으로 보여져요. 그럼 3번 분들이 무언가를 선택하실 때 선택의 기준을 봤을 때는 3번 분들은 좀 이성적으로 많이 선택을 하신다는 것이 보여져요. 3번 분들에게 득이 되는 것과 실이 되는 것은 무엇인지 확실한 좀 판단이 섰을 때 선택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A 플랜을 선택했을 때 가정의 모습으로는 그래도 3번 분들은 시작을 하시기만 하면 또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그런 모습이세요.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실행에 바로 옮김으로써 좀 추진력 있게 밀고 가시는 모습이 그려져요. 카드에서. A 플랜을 선택하셨을 때 결말로는 그래도 3번 분들이 이렇게 겨울잠을 잘 수 있는 도토리를 모을 수 있다고 보여져요. 그러면서 그때는 정말 3번 분들이 몸을 추스릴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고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럼 B플랜을 선택하셨을 때 가정으로는 3번 분들에게 얻어지는 것은 있지만 3번 분들에게 만족감이 덜할 수 있다고 보여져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 정도면 됐지 하겠지만 그 3번 분들의 성에는 좀 안 차시는 그런 모습이세요. 그리고 움직임이 좀 더뎌지고 느려지고 조금은 귀차니즘에 빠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세요.
그래서 그런지 가까운 결말의 모습으로도 완벽한 결과는 보기 힘든 그런 모습이세요. 한마디로 좀 미완성된 모습이라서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 목표를 완성하기 위해서 계속 나아가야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저에게 만약 A 플랜과 B 플랜 중 하나를 고르라면은 저는 A 플랜을 선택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기회가 또 들어왔고 결말을 지음으로써 내가 편하게 또 쉴 수 있는 금전과 환경이 주어지기 때문에 저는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A 플랜을 선택할 것 같은데요. 먼저 내 몸이 건강해야 또 다음을 도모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A를 선택했을 때 행운의 조언의 카드에서는 3번 분들은 지금 다른 세상을 위해서 현재 마음 여행을 해야 한다고 해요. 스스로를 좀 되돌아보고 높이 오르기 위해서 좀 세상 순리에 적응을 하신다면 3번 분들의 지혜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고 하니까 3번 분들은 언제나 옳은 선택은 할 수는 없지만 나의 선택을 또 옳은 선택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내 인생의 마스터인 본인만이 하는 것이기에 오늘의 리딩 잘 참고하셔서 3번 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저는 응원 드릴게요. 3번 분들 오늘의 제 리딩이 조금이나마 3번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4번 분들의 현재 상황에 달에서 알려주는 에너지로는 강력한 변화를 기대해도 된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만약 3번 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냐고 이 카드에서 묻는다면은 이 변화가 그것이라고 말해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변화에 대해서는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해야 한다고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 현재 4번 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렇게 성향으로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을 지니고 계신 분들이신 것 같아요. 어디 가서 미움을 받는 스타일이 아니세요. 4번 분들은 오히려 주위에서 뭐 필요한 거 없어? 뭐 해줄까? 좀 돌봄을 받는 스타일로 보여지는데요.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는 성향이신데 그 또한 4번분들이 인복을 타고 나셔서 그런 것으로 보여져요. 뭔가 일을 하실 때도 정말 바쁘게 움직이면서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이 주변 분들에게는 이쁘게 보일 수밖에 없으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럼 현재 상황의 모습 으로는 정말 4번 분들은 뭐든지 열정적으로 열심히 꾸준히 하고 계신 모습이 보여져요. 이제까지 열정적으로 달려오시면서 일궈낸 성과들이 많아 보이시는데요. 어느 한 분야의 전문가이신 분들이 4번 카드를 많이 뽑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현재 4번 분들의 속마음을 들여다봤을 때 4번 분들은 뭔가 지금 갈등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져요. 하지만 쉽사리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좀 찾을 수 없고 좀 생각 정리가 잘 안 되시는 모습이 느껴지는데요. 4번 분들 생각으로는 4번 분들이 좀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된다면 그 안에서 뭔가 나올지 좀 많이 궁금하시다, 그쵸? 하지만 4번 분들 본인 자신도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본인에게는 잠재력이 무한으로 많으시다는 걸 본인 스스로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4번 분들은 4번 분들의 에너지와 행동을 통해서 스스로 좀 원하는 삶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본인 자체가 알고 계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지금까지 꾸준히 해오던 일들과 변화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확실한 답을 찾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시는 모습인데요. 그런 4번분들이 생각하시는 판단의 기준을 뭔가 이렇게 선택을 해야 할 때 선택의 기준으로는 일단 금전적으로 좀 현실적으로 금전적으로 현실적으로 4번분들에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많이 생각하는 모습이신데요. 아무래도 지금 같은 시대에는 금전은 좀 베이스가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럼 A 플랜을 선택하셨을 때 과정으로는 지금과 했던 고민의 미궁 속으로 다시 빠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인생을 한 번 더 배움으로써 좀 결과적으로 확실한 판단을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A 플랜을 선택하셨을 때는 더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확실한 판단을 내림으로써 현재의 상황에 더 심도 깊이 생각할 시간을 가지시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B 플랜을 선택을 하신다면 금전적으로 새로운 현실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가 4번분들 손에 들어온다고 카드에서 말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 4번분들이 작은 씨앗이라도 하나하나 뿌려 놓으셔야 한대요. 그 씨앗을 뿌려 놓기만 한다면 결과적으로 4번분들은 거기에 대한 대가를 거둘 수 있는 그런 모습이세요. 지금 현재 그 기회를 잡는다면 씨를 뿌리는 과정이 조금은 고되게 느껴지기는 하겠지만 마지막에는 왕좌에 올라서 굳이 내가 움직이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그 씨앗의 열매를 거둬들여주는 그런 모습이세요.
선택은 4번분들이 하시는 것이지만 저라면 B플랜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그럼 B플랜을 선택하셨을 때 행운의 조언 카드에서는 위대한 지혜라는 것은 본인 자신의 어리석음을 비웃을 때 오는 것이기 때문에 눈에 뻔히 이제 보이는 결과에 대해서 고민하시지 마시고 내 인생의 함정이 무엇인지 또 계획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을 하고 살핌으로써 또 거기에서 배움으로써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저는 항상 응원 드릴게요. 4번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4번분들 오늘의 제 리딩이 조금이나마 4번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4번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